안녕하세요. 거성세탁소 김정남실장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에게 누렇게 변한 옷을 하얗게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준비물은 과탄산소다랑 중성세제만 있으면 되고요. 파스텔 계열도 가능해요. 흰색 같은 경우는 과탄산소다 양을 좀 더 많이 해도 되고, 그리고 온도도 높여도 되는데 파스텔 계열 색상들은 온도를 좀 낮춰서, 그리고 과탄산소다 양을 좀 작게 해서 그렇게 조절해서 누렇게 변한 옷을 하얗게 하는 방법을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 건데요. 이 방법은 목 부분이나 그리고 땀 얼룩, 이렇게 겨드랑이에 땀 누렇게 돼서 안 나가는 것들 있잖아요. 이 방법으로 하면은 모두 다 제거할 수 있으니까 이 영상을 잘 보시고 여러분들도 따라해 보세요. 지금부터 하는 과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죠. 자, 이제 황변 제거하는 방법을 보여드리도록 할 거예요. 누렇게 변한 흰옷을 하얗게 하는 방법. 자, 여기 보시면 흰색 티셔츠인데 목 부분에 전체적으로 약간 누리끼리 하거든요. 그래서 얘를 제거하는 과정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자, 물을 받습니다. 세수대야에 물을 받고, 그리고 중성세제 소주컵 반컵 정도 이렇게 넣고, 그리고 미리 준비한 과탄산소다 종이컵 삼분의 일 정도 넣으시면 돼요. 종이컵 삼분의 일. 자, 넣고 지금 찬물이 들어가 있는 상태죠. 그 위에다가 미리 끓여놓은 커피포트를 넣어줍니다. 그리고 얘를 저어주세요. 자, 조금 뜨거운데 가루가 다 녹을 때까지 해주셔야 돼요. 가루가. 흰색 같은 경우는 오십 도, 육십 도까지 가능해요. 근데 색깔이 뭐 파스텔 계열, 핑크, 하늘색 같은 경우는 온도를 좀 낮춰주시고 사십오 도 정도 해주시고 과탄산소다 양을 좀 더 더 줄여주시면 돼요. 자, 색깔 있는 것도 할 수 있습니다. 한 지금 물 온도가 한 제가 봤을 때는 한 오십 도 정도 되거든요. 얘가 맨손으로 만졌을 때 맨손으로 딱 만져 아 뜨거 하면 한 육십 도 정도 되는 거고, 그 미지근한 온도는 한 사십, 오십 도 정도 생각하시면 돼요. 차가운 물로 해주시면 안 돼요. 그 과탄산소다가 차가운 물로 하면 녹지 않아요. 가루가 다 녹아야 돼요. 이렇게 산소가 발생하면서 가-, 거품이 나와야 되거든요. 그래서 얘를 담가줍니다. 담금을 해주시면 돼요. 이렇게 담가 놓고 커피 한 잔 드시고 오셔도 되고, 한 십 분 정도 기다려 주시면 되고요. 오래된 얼룩도 이렇게 과탄산소다로 이렇게 담금해 주시면 다 제거가 가능하거든요. 그래서 누렇게 변한 흰옷도 황변도 땀 얼룩도 이 방법으로 하시면 다 제거가 가능합니다. 그리고 이렇게, 이렇게 넣었는데 사장님 얼룩이 제거되는 것 같지 않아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어요. 근데 얘가 세탁하고 헹굼 탈수하고 마르면은 완전 깨끗이 되는 경우도 되게 많거든요. 그래서 어, 사장님 안 돼요 이렇게 하지 마시고 담가놨다가 헹굼 탈수하고 다음날 보시면 하얗게 잘 제거가 되어 있을 거예요. 자, 이대로 십 분 정도 둘게요. 자, 지금 한 십 분 정도 넣어 놨거든요. 전체적으로 많이 좋아졌어요. 이렇게 보시면 한번 헹궈 볼게요. 이제 얘를 물로 헹궈서 이게 좀 황변이 오래된 황변이긴 한데 그래도 많이 밝아졌어요. 그리고 마지막은 뭐 여러분들 집에 있는 유연제 뭐 있잖아요. 저는 구연산 유연제 저번에 만드는 방법 알려드렸죠. 이렇게 해서 구연산 유연제를 이렇게 넣을 거예요. 여러분들 집에 있는 거 유연제 사용하셔도 돼요. 이렇게 하고 마지막에 중화를 시켜줘요. 이 년 동안 묵혀둔 건데 많이 밝아졌어요. 그죠? 색깔 많이 뽀얘졌죠. 조금 중화시켜주고 탈수해주고 그대로 말려주시면 돼요. 이렇게 우리가 생활하면서 누렇게 변한 옷이나 황변 얼룩 그리고 땀 얼룩 제거할 때는 이렇게 과탄산소다하고 중성세제로 해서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담가 주시고 마지막에 헹굼 해주시고, 그리고 중화 작업으로 꼭 뭐 구연산 유연제나 집에 있는 여러분들 피존이나 뭐 있잖아요. 그걸로 이렇게 중화시켜 주시면 돼요. 이렇게 하고 나서 사장님 별로 제거가 안 된 것 같아요 이렇게 말씀하신 분들 있는데, 다음날 햇빛에 좀 말려주시면 완벽하게 돌아오는 경우 진짜 많거든요. 꼭 그렇게 해보세요. 제 경험으로 하루 다음날 되면 뽀얗게 돌아와요. 얘를 탈수해서 걸어보도록 할게요. 자, 이제 탈수해서 나왔거든요. 아직 젖은 상태예요. 자, 보면 이렇게 밝게 잘 나왔어요. 지금 앞뒤 색깔 전체적으로 누랬었는데 누랬기도 하고 목에 때도 많았었는데 전체적으로 밝아졌어요. 하얗게 뽀얗게 나왔어요. 여러분들도 집에서 다 하실 수 있고요. 누렇게 변한 흰옷 버리지 마시고 이 방법으로 집에서 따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고 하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안녕.